밑변환 공식을 이용해서 식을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. 밑변환 공식이라는 거는 여기 있는 밑과 진수를 이런 식으로 가를 수 있는데요. 이렇게 가르는데 밑을 내 맘대로 줘도 되는 거죠. 그래서 얘를 어떻게 놓을 거냐면 선생님 그냥 쓰기 편하게 상용 로그를 취할게요. 그러면 여기 있지. 로그 2. 원래는 얘가 밑인데 분모로 가면서 로그 2 적어도 돼요. 여기는 10이 생략되어 있는 거죠. 그리고 분자도 로그 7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고요. 얘도 마찬가지로 로그 3, 그 다음에 분자는 로그 4야. 근데 여기서 조심해야 될 거는 로그 4라고 적어놓고요. 항상 거듭제곱으로 표현이 가능하면 바꿔주셔야 돼요. 즉 4는 2제곱이니까 2를 앞으로 빼달라는 거죠. 이렇게 빼고서 마지막 것도 밑은 분모로 로그 7분의 그 다음에 로그 3 썼지? 이 상태로 이제 약분하세요. 로그 3, 로그 3 약분됐죠? 그리고 로그 7, 로그 7 약분됐고요. 그리고서 로그 2, 로그 2 약분하고 나면 2만 남았어요. 이 문제의 정답은 2라고 구해주시면 되고요. 이제 우리가 이대로 바로 풀 수도 있는 거야. 이 원리를 알고 나면, 자, 얘가 하나씩이니까 밑변환 공식으로 가르면은 밑과 진수가 원래 약분된다는 개념은 아니지만 이렇게 약분시킨다고 봐도 되겠다라고 아는 거죠. 그럼 잘 봐요. 여기서 7, 7 약분했어요. 그 여기도 3, 3 약분했어요. 약분처럼 했다는 거야. 근데 여기서 2랑 4를 약분해서 2가 나왔다. 이렇게 풀면 이 문제는 정답일지 몰라도 여기서 이제 꼭 조심해야 될 거는 항상 얘를 약분하기 전에 거듭제곱으로 표현이 가능하면 바꾸고 해야 된다는 거야. 이게 나중에 뭐 9였어. 예를 들어. 그럼 답이 달라져요. 그래서 얘는 이제 4야? 그럼 얘는 일단 빼놔. 그럼 2 로그 2 해놓은 다음에 얘도 하나, 얘도 하나. 그래서 2가 남는구나. 이런 식으로 풀어주셔도 좋아요.